안녕하세요, 짱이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오늘 주말이라 키핑장에 이렇게 늦지막하게 나왔어요. 와, 오늘도 덥고 너무 더워가지고 오전 영상을 어, 늦지막하게 올렸죠. 키핑장에 오려고 생각하니까 진짜로 엄두가 안 났어요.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집에서 출발하기가 이 발걸음이 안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제가 집에 있어도 마음이 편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늦지막하게 조금, 제가 항상 최고로 더운 시간에 나와요. 근데 그 시간대를 조금 피해서라도 가는 게 어떻겠냐라고 해서 이렇게 늦지막하게 나와서요. 지금 저녁 해가 이렇게 뉘어뉘어 져가지고요. 이렇게 들치는 햇빛이, 자, 요 정도로 햇빛이 싹 보이고, 일단은 키핑장이니까 기본적으로 이렇게 차광막을 하니까요. 환풍기도 팡팡 돌아가고 해서 생각보다 그리 덥지 않습니다. 제가 작년 같으면 칠월 한 달 내내 어, 아가들 분갈이를 엄청나게 했잖아요. 이거 할 때만 해도요, 그 다육이들 회복시키는 거라고 정신없이 분갈이를 하다 보니까, 물론 이제 잃어버렸겠죠. 그 힘든 걸 잃어버려서 이 인간은 이제 망각의 동물이라고 하잖아요. 힘든 게 내내 생각나면 못하죠. 전부 잃어버리고 올해가 최고 덥고 올해가 제일 어렵고 그런 생각이 또 든답니다. 그래서 엄두가 안 났었는데 어쨌든 여기 도착을 하고 나니까요, 다육이들을 이렇게 바라보니까 이제는 가고 싶은 생각이 없어지는 거 있죠. 제가 상상을 했던 것보다 그래도 생각보다 상태가 괜찮은 것 같고요. 요 역시나 키핑장의 다육이들도요, 지금 다 물고프고 하엽도 엉망진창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충 눈에 보이는 대로 좀 한바탕 이렇게 했고요. 지금 옆에 이웃님 호도맘님께서 또 이렇게 하엽 정리하는 걸 지금 도와주고 계세요. 저만 있으면 이렇게 와서 하나라도 도와주려고 아주 많이 애를 쓰는데 얼마나 고마운지. 이웃 좋다는 게 그렇죠. 날씨가 더우니까요. 이렇게 키핑장에 사람이 제가 올 때만 해도 단 한 분도 안 계셨어요. 근데 저녁 때가 조금 뉘어뉘어 되니까 이 회원님들도 좀 시원한 시간대 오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분, 두 분 보이기 시작을 한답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은 어쨌든 이렇게 더운 여름날에는 다육이 아니죠. 안전, 건강한가, 아픈 아이가 있는가 없는가, 이게 제 일 순위잖아요. 역시나 키핑장에도 잘 견디는지, 작년에 엄청나게 아팠던 버클리 금도 이렇게 있어요. 밑에 하엽은 많이 졌지만 어쨌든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이는 대로 조금씩 하엽 정리를 한다고 손에 닿는 대로 하기는 했는데요. 이렇게 색감은 다 빠져서 여름 다육이이긴 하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물을 찾거나 일단은 벌레가 생긴 아이들은 없는 걸로 보여요. 요거는 브레이드 러너랍니다. 물이 고파서 말랑말랑 하고요. 요거는 수연이에요. 이 수연이요, 일반 수연이거든요. 제가 요렇게 생긴 아이들, 요것도 이제 제가 베란다에서 키우다가 온 아이인데 요렇게 생긴 아이들을 여기 한 세 포트 정도 합식한 거거든요. 그랬는데 요 아이가 이렇게 프릴 수연처럼 이렇게 생얼로 이렇게 큰 얼굴이 이렇게 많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 이런 재미도 있다라는 거 말씀드린답니다. 가을 되면 얼마나 이뻐질까 많이 기대가 되고요. 제가 조금씩 하나씩 그래도 일 대일 눈맞춤을 하려고 노력을 하긴 했는데요. 자, 이거 보세요. 이거 러우 금인데요. 제가 처음 데려올 때 잎장이 길쭉길쭉 했었어요. 근데 그 길쭉한 잎장이 다 짤막짤막 하고 제가 하엽 정리를 조금 했, 했거든요. 그래도 이 정도면 이 폭염 날씨에 잘 견디고 있다, 뭐 이렇게 생각이 조금 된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올려놓고요. 그래서 일단은 내가 더우니까 <laughs> 다육이한테 오늘 뭐 특별히 해야 할 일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었어요. 짝꿍도 오늘만큼 쉬면 안 되냐 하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눈맞춤은 한번 해야 되고, 어, 안전을 한번 확인을 해야 또 일주일을 편안하게 살잖아요. 제가 오늘 와서 이렇게 안전을 확인하지 않으면 일주일이 불편해요. 요거는 핑크 드래곤이랍니다. 엄청나게 이뻐졌어요. 요 아이 올 때 완전 배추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완전히 이제 꽃 모양으로 다져, 다져졌는데 아픈 기색 하나 없이 너무 이쁩니다. 아, 제가 여기를 잠깐 이렇게 하엽 정리해준 그런 쪽으로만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거 손 대서 그렇지 손 못 댄 데는 엄청나게 지저분해요. 그래서 이호, 이호님들이 이렇게 지금 해주고 계신데요. 요게 제가 베란다에서 뭐 한 이 년 키웠고 키핑장에서 이 년 키운 아이예요. 요게 아그네스거든요. 초보 때 데려왔는데 약간 묵둥이를 데려왔어요. 근데 또 하나 요 옆에 있는 아이가 요거는 조이라는 아이인데요. 조이는 여기 와가지고 이게 원래 똑같이 아그네스처럼 뭐 이 두 삼 두 그렇게 있던 아이인데 아가를 달아가지고 여기 와가지고 이만큼 컸어요. 근데 요 아그네스는 아가를 하나도 안 달아주고 사 년 동안 그냥 이렇게 얼음땡 분갈이를 해도 그렇고 내내 그렇더라고요. 근데 오늘 보니까 여기 보세요. 요 밑에 아가가 조그맣게 진짜 하나 나오고 있어요. 이게 사 년 만에, 사 년 만에 이렇게 나오는 거랍니다. 아, 요걸 보니까 또 어찌나 또 이쁜지요. 이렇게 다육이들을 보면 진짜 엄두가 안 나서 키핑장에 오는 게 겁나고 무서웠어요. 근데 이렇게 예뻐지는 아이들, 건강하게 잘 있는 아이들을 보니까 아, 왜 그랬을까 하고 금방 그 마음이 싹 사라지고요. 이제는 가기 싫은 거 있죠. 제가 요 쪼꼬미들 하나 보여드릴까요? 요 쪼꼬미들도 아유, 작거나 크거나 어쨌든 더울 텐데 자, 여름을 잘 견디는 건 너무 기특해요. 이름도 생각 안 나는 요거 파코랍니다. 파코. 요 아이가 아마 푸르미 농원에서 오지 않았나 싶은데요. 요거 이게 무슨 화분이더라? 정스분인데요. 이렇게 하엽 정리를 조금 해주긴 했는데 작은 분에서도 여름을 진짜 잘 건드는 게 이쁘죠. 요거 보라보라한 앤데요. 요렇게 잘 견디고 있고요. 잘 보세요. 여기 제가 몇 번 예쁘다고 봄에 좀 보여드린 그 아이인데요. 이거 완전히 무슨 까망둥이 종류 중에 하나인데 샤르망. 샤르망도 요렇게 예쁘게 잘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이 아이들 다 잘 있는 거 보니까 오늘 조금 직접 와서 눈으로 확인하기를 정말 잘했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거는 아마도 이름이 어, 웨딩 젤리, 웨딩 젤리랍니다. 아마빌레 닮았죠? 음, 많이 닮았어요. 이렇게 뒤에도 양갈래 머리 사마로도 있고요. 요거 핑크 크리스탈이랍니다. 이쁘죠? 꽃담분에 이렇게 심어 주었는데 어쨌든 자리에서 밀려서 베란다에서 나왔는데, 야, 요 정도면 여름 정말 잘 견딘다 싶은 생각이 들고요. 물론 이제 아파가지고 입장을 떨구는 아이가 한두 아이 저쪽에 요 앞쪽으로는 없더라고요. 요 앞쪽으로는 지금 없고 제가 한 자리 마련한 자리 쪽에서 조금 입장을 떨구는 아이 한두 아이가 있었어요. 그 정도는 이 여름에 뭐 양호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음, 와서 걱정을 한참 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너무 건강하게 잘 있어서 아주 다행이고요. 오늘 사실은 소량이라도 물관수를 하려고 그랬어요. 여기는 바람도 좋고 물마름도 빠르고 그래서 물관수를 좀 해야 될 거나 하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지난주하고 별반 달라질 게 별로 없죠. 요게 나나우끄민이 지난주에 보여드렸는데 요 정도고요. 자, 요렇게 조금 힘들어하는 아이들은 요런 거, 요거 샌디고 엘렌이거든요. 입장을 떨구는 아이도 이렇게 있는데 전체적으로 볼 때는 그냥 상태가 괜찮아요. 요거는 음, 펜지 이름표를 앞에 꽂아주는 작업을 한다고 하고서도 또 잃어버려서 오늘은요 하나씩 하나씩 눈앞표출을 되도록이면 하나라도 더 하고 가려고 했답니다. 요거 알사탱이에요. 아유 진짜 따그리 따그리 아주 이쁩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그린 에메랄드. 요것도 진짜 이쁘죠. 금이긴 한데요, 국민이에요. 국민이. 그리고 어, 요 아이가 요 아이가 많이 웃자라고 빵떡이가 돼서 걱정을 했는데 지금 심하게 물은 고프긴 한데요. 음, 더 이상은 아닌 것 같고요. 오늘 사실은 여기 음, 물관수를 소량 관수 필요한 아이들을 조금씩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오브 키핑장에 오늘 전체 살충제 살충제 한 여섯 시 넘어가지고요. 요 회원님들 거하고 농장 거하고 전체적으로 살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약물도 물관수이기 때문에 아이고 나 잘 됐다 싶어가지고 음, 제 거를 칠 때는 좀 물 주듯이 듬뿍 주시라 하고 부탁을 드렸답니다. 그러고 나니까 물관수 하는 게 조금 한시름 걱정이 놓이고요. 사실은 오늘 짝꿍이 조금 몸도 안 좋은데 쉬면 어떠냐 하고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뭐 때문에 왔냐면요. 뭐 다육이 안전, 건강 이것도 물론 걱정이 되지만 제가 지난주에 이렇게 밭대기 아이들을 전부 뽑아놨었잖아요. 요 아이들이 걱정이 돼가지고 제가 삽목판 좀 길쭉한 거에다가 요거를 좀 어떻게 정리를 해볼까 하고 왔어요. 왔는데 제가 이렇게 하나씩 다 뽑아서 이렇게 이제 흙이 더걸더걸한 상태로 이렇게 뽑아가지고 이렇게 놨잖아요. 근데 여기 키핑장에 음, 사장님 엄마분이 계세요. 이렇게 흙이 더걸더걸하게 그 엄마분께서 다육생활을 한 이십 년 넘게 하신 부, 분이거든요. 근데 옆에 계시길래 조언을 들었어요. 요거를 밭대기다가 오늘 심어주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고 여쭤봤더니 그 회장님, 제가 여기서 그냥 장난으로 어, 대표님 엄마니까 회장님이라고 부르거든요. 그 회장님 엄마께서 요렇게 다육이들 빵떡이 된 아이들이요, 이렇게 뽑아가지고 땅에서 뽑아만 놔도 이 아이들이 성장을 멈춘대요. 대신에 음, 요렇게 흙이 조금 약간 묻어 있게 이렇게 뽑아가지고 이걸 그대로 그냥 누래요. 심어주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어차피 여름 폭염에 더위에 이렇게 빵떡이가 되면 표피도 얇아지고 해서 굉장히 약해져 있는 상태잖아요. 이렇게 약해져 있는 상태에서 심어주면 오히려 탈이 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뽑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반그늘에 가을 때까지, 초가을 때까지, 날이 아침 저녁으로 선선해질 때까지 이렇게 뽑아 놓으면 이 아이들이 오히려 더 성장세도 안 보이면서 여름 지금 마지막 폭염을 견디기가 훨씬 낫대요. 그리고 초가을에 이 아이들 분갈이를 해서 좀 햇빛이 약간 이제 햇빛 적응 훈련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자, 위에 선반 위쪽으로 반그늘 상태에서 그런 식으로 해서 관리를 하면 그게 훨씬 낫다고 그래갖고 오늘 이쪽에 있는 것까지 전부 뽑았어요. 여기는 흙이 왜 이러냐고요? 이게 제가 요쪽에 햇빛이 있는 쪽은 빵떡이가 안 되고 요거 치아와 금이거든요. 햇빛이 보이는 쪽은 요렇게 적당하게 사이즈가 잘 자라요. 요거는 금이잖아요. 요것도 진짜 많이 자랐죠. 요것도 이게 명찰이 어디 갔나? 요 아이가 엘코온 금인가? 어쨌든 그래요. 요거는 솔로몬인데 요 앞쪽에서 햇빛을 보는 아이들은 좀 괜찮고 여기는 그래도 제가 이렇게 산야초로 요렇게 복토를 좀 해줬잖아요. 이런 거 저런 게 좀 도움이 돼서 여기까지는 웃자람이 없어요. 그래서 요 흙 자체를 이 그늘에다 두고 이 밭대기를 옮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밭대기 흙 비율을 한번 뒤집어서 바꾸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쪽에 일부분은 흙을 제가 파서 요거는 이제 다른 분갈이 할 때 사용을 하려고 이 흙 만든 지가 거의 얼마 안 됐잖아요. 그래서 좀 깨끗하다 싶어 가지고 요거는 집에 가서 사용을 하려고 제가 통에다가 이렇게 담아놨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흙 비율을 더 낮춰서 제가 조그만 밭대기에 구 대 일로 해서 좀 달구는 밭대기를 하나 삽목판 만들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 식으로 흙 배합 비율을 낮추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상토 비율을 낮추는 거예요. 마사 비율을 높이고, 여기는 햇빛이 부족한 곳이기 때문에 구 대 일 비율로 해가지고 이렇게 따글하게 굳혀서 빵떡이가 되지 않는 식으로 흙을 교체를 하려고 하는데, 이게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한 번에 교체를 하려면 흙도 많이 들어가는 것도 많이 들어가지만 제가 시간 제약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 부분씩 먼저 흙 채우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해서 이 여기 있는 밭대기 흙 비율을 완전히 바꿔주려고 한답니다. 그래서 베란다에서 혹시라도 초보마미들 다육이 키우실 때 올 여름에 거의 이런 식으로 되었다 하면 저처럼 현재 쓰는 흙을 비율을 낮춰서 가을에 바꿔주는 방법을 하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든답니다. 잠깐 흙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음, 여름 폭염을 견디기 어려운 아이, 제가 소인제금을 겨우겨우 키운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아이가 아주 키핑장에 기본적으로 차광은 하긴 해요. 그래도 이 열에, 뜨거운 열에 견디지 못할 것 같아 가지고 이 반그늘에 이렇게 내려놨고요. 제가 요 흑사금을 분갈이 해서 요 아이는 분갈이 해가지고요 내내 반그늘에 그냥 놨어요. 요 흑사금이 조금 예민하고 여름에 무너지는 흑사금이 많다고 영상에도 보고 이제 그래가지고 저도 걱정이 돼서 이 아이는 분갈이 하자마자 여기다 그냥 반그늘에서 관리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괜찮은 것 같아요. 요 금, 올금자구 하나 떨어지지 않고 하엽도 그리 많이 만들지 않고요. 그냥 건, 건강하게 잘 있는 것 같고, 요거 요거는 음, 잠자는 에오니엄 속 제가 이렇게 키우던 아이 변이 얼굴 있는 거, 요것도 내내 반그늘에서 이렇게 관리를 하고요. 요거는 제가 이렇게 열화가 입었잖아요. 사실은 이게 올여름에 열화가 입은 게 아니에요. 제가 이사 오기 전에 열화가 있었는데 러우하고 요 아이가 열화 현상이 있었는데 러우는 완전히 회복이 되어서 자기 얼굴을 다 찾았어요. 근데 요거는 아직 회복을 못하고 요 얼굴을 이렇게 갖고 있는데 어쨌든 가운데서 녹빛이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요것도 반그늘에서 이렇게 관리를 하는데요. 올 가을이면 원래의 얼굴대로 돌아올 것 같아요. 자, 오늘 키핑장에서 오늘은 사실 요거 정리하고 요거 때문에 걱정이 되어서 왔고요. 또 약물 준다고 하니까 청소도 좀 할 겸, 어, 저보고 일하지 말고 다육이만 살펴보고 빨리 오라고 짝꿍이 이야기를 했는데 또 키핑장에 오면 그게 맘대로 안 되죠. 사실은 일은 안 했어요. 지금 이웃님하고 같이 이렇게 하엽 정리를 하는데, 아, 제가 이 키핑장 청소하는 게 만만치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지난번에도 빗자루 뭐 이런 거 이렇게 쓸었어요. 이렇게 쓸어서 하고 그랬더니 아주 좋은 키핑장 청소하는 좋은 방법이 이웃님한테 제가 배워가지고 그걸 하는데요. 요거예요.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에어건으로 싸서 청소를 하는데요. 요게 휴대용이다 보니까 이제 압력이 약해요. 근데 오늘 지금 호도 다육맘님 옆에 계신데 좋은 게 있다고 소개해 준다고 그래서 그거 한번 영상에 담아 볼게요. 자, 인사 좀 해주세요.
짜잔. 안녕하세요. 호두 엄마예요.
네, 제 바로 옆에 유치님이십니다.
저,
채널도 있어요.
예.
자, 요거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제, 이거 무선 송풍기라는 거예요.
사이즈가 커서. 무선 송풍기.
원래 이게 그 유럽이나 이런데 왜 잔디나 마당에 낙엽 많으면 이걸로 불잖아요.
음. 어. 아. 아.
그거예요.
아, 그거.
근데 이게 이 마사 떨어진데 아주 청소하기 좋아요.
응. 청소하는 데는? 음.
근데 이거를 다육이 얼굴에다 대고 쏘시면 마사가 다 튀어서 안 되고요.
응. 응. 응.
요렇게 요, 요 방향을요, 주둥이 방향을 마사가 이렇게 많이 있다고 가정을 하고, 네, 대고 이거 소리가 좀 커요.
응. 방부목. 방부목에 대고. 응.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고요.
와. 응.
여기 밑에 지금 뚜껑 위에 마사 떨어졌잖아요.
응. 응.
이런 거를 이렇게 불어낼 수 있어요.
음. 와, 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깨끗하게 그죠?
어. 그러면 그냥 뭐 한 방에 그러면 일, 이 초 만에 그냥 마사가 싹.
예, 그리고 이건 충전식이라서 아마 다 아실 거예요.
아. 응.
쿠팡에 가서 저는 오만 사천 얼마 주고 샀는데 요거 이렇게 배터리가 분리가 돼요.
응, 쿠팡에서 오만 원대. 아. 그래서 그것만 충전하면 된다고?
예, 여기, 여기 구멍, 조그만 구멍이 보이실 거예요.
음.
가운데. 거기가 충전하는 데거든요.
음. 음.
충전해서 쓸, 예, 쓸 수 있어요.
잭으로 되어 있네.
그래서 이렇게 충전할 땐 요거만 빼면 돼요.
껴가지고. 음.
얘가 충전기라서.
어, 어. 이거 다육이 물 털어주는 거는 조금 그렇죠. 압력이 세서.
이거 지금 짱이맘님은 어려워요.
어. 어렵죠.
왜냐면 다육이가 작아서요.
작아서. <laughs> 어.
화분채 날아갈 수가 있어요. 얘도 세거든요.
아, 그렇지요. 센 거.
근데 이게, 예, 이거를, 이거를 여기 그 총처럼 버튼이 있거든요.
이번엔 청소용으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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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 버튼을 이렇게 세게 누르면 바람이 세게 나가고 살살 누르면 이렇게 살살 나가요.
어, 약하게. 아, 그럼 다육이한테 사용해도 되겠다.
이제 이렇게 저 농장 같은 데서 물 털 때 이걸로 터시더라고요.
응.
왜냐면 많잖아요.
아, 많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대고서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터시더라고요.
아, 전체를 흔들어서.
예. 근데 저는 이거 청소용으로 샀어요. <laughs>
아, 어, 이것도 유용하네요.
예, 그래서 이렇게 이거를 보통 여기 바닥에 모래가 많이 끼잖아요.
저도 하나 욕심, 우리 짝꿍 사주면 진짜 좋을 것 같아. 응. 청소하기 나 빗자락으로 쓸었어요.
예, 그 잘 안 쓸어지거든요.
한번 해보시오. 음.
근데 요걸로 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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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마사가 빠지고 이렇게 이렇게 한쪽 바로 미는 거예요, 얘로.
어, 이렇게 하면 요 마당에. 아, 한쪽으로 몰아서.
예, 그래서 저쪽만 이제 빗자루질을 하면 되잖아요.
<gasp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몰아가지고. 이렇게 깨끗하잖아요.
몰아가지고. 음, 오, 뭐 그러면 뭐 한 삼십 분 청소할 거를 오 분이면 끝날 것 같은데요?
예, 요 빗자루 여기 밑에 기어 들어가서 안 해도 돼서 너무 좋아요.
응. 나 맨날 기어 들어가서 했는데, 어, 완전 꿀팁이다.
<laughs> 너무 좋아요.
대박.
이거
이거 하나 사서 우리 짝꿍 줘야 되겠어.
저희 같이 쓰세요, 그냥.
아, 그럴까요?
이것도 사기에는 조금 저기 고민을 엄청 하고 산 거예요.
<laughs> 응. 어. 어, 맞아.
이거 살까 말까 살까 말까.
맞아, 맞아. 물건 하나 사려면, 음.
근데요, 이거 차 우리 농장 다니면서 차가 흑차되잖아요.
응. 아, 맞아. 차 청소도, 응.
모래차 되죠. 그러면 차 문 다 열어놓고 이걸로 다 쏘시면 된대요.
응.
설명서에 써 있었어요.
음, 음. 왜 나는 호두다, 호두다이맘님 거 공짜로 얻어서 써도 돼?
그래서 네. <laughs> 아니 우리 같은 같이 이웃이고 여기 뒤에 자리 도, 통로는 같이 쓰잖아요.
<laughs> 짱이맘이 이렇게, 음, 이웃인데, 음. 바로, 예, 여기, 여기가 호도맘님 자리랍니다.
예. 그래서 아, 같이 쓰면 좋겠다 하고 산 거예요.
음. 아, 생각해주는 마음도 이쁘고 너무 고마워요.
<laughs>
좋은 정보일 것 같고, 어쨌든 집에서는 조금 과하지만 키핑장 생활을 하든가 주택.
예. 예, 이제 여기 키핑장에서는 이제 예, 다들 제자리에 마사 없다고 깨끗하다고 하시잖아요.
음. 너무 깨끗해서. 응.
사실은 저는 이제 짱이모님은 빗자루로 쓰셨는데 음, 왜 그런가 했어요.
응.
<laughs> 근데
<laughs> 몰라서. 야, 이러니까 이게 평생 배워야 된다는 거.
예, 저, 저는 그 맨날 이렇게 저기 화분 사이에 놓고 에어건으로 막 쏘고 다니거든요.
음. 어, 나 너무 깨끗해가지고 이 비결이 진짜 알고 싶었는데, 야, 여기에 있었군요, 여기에.
예. 예. 근데 이걸로 하면 좋은 점이 화분을 안 옮겨도 돼요.
음. 음. 안 옮겨도.
네.
오, 오.
뭐 화분 사이로 모래가 다 빠져나가요.
다 빠져나가니까.
얘는 바람이 세니까.
오, 테이블 선반 밑에까지 다 청소가 되니까.
네. 근데 이걸로 다육이들 얼굴 털 때는 조심하셔야 돼요.
청소는, 아, 청소는, 어, 어, 청소는 왔다고.
네, 청소는 진짜 왔다예요, 얘가. 예.
아주 작은 걸로도, 이거 에어건 작은 거 쓰는 것도, 이거 호두맘님 가서 알려줬다고 옆에 이웃님한테 배웠어요. 그래서 지난주에 제가 이걸로 청소해, 이것도 진짜 좋다고 그러고 얘기했는데, 야, 저 대용량은 진짜 좋네요.
<laughs> 네. <laughs> 맞아요.
이거에 비하면 가격도 그렇게 비싼 것 같지 않아요. 얘도 뭐 삼, 사만 원 하는데, 음, 음,
네. 이거 기능이 저는 이거를 불어내는 기능만 있는데 구만 몇천 원짜리는요.
음, 음.
이거를 요 어디 이렇게 흡입하는 게 있어서 거기다 봉지를 매달아서 이렇게 놓으면은 이게 다 빨아들여지는 거예요.
흡입도? 응, 기능이 있어서. 응. 청소도 된다. 빨아들인가?
청소 역할을 하더라고요.
아, 아, 그렇구나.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굳이 그런 기능까지는 필요 없어서 어, 뭐 빗자루로 조금 쓰지 뭐 <laughs> 하고.
어. 맞아. 아니요. 근데 일단은 시간 절약, 어, 인력 절약, 어, 키핑 생활이나 옥상이나 주택은, 어, 어, 그것도 좋고, 일단은 그 다육마님들은 차량의 마사가 장난 아니죠.
예. 맞아요. 예. 예, 맞아요. 더운데 저 안에 들어가려면 예. 맞아요.
어, 그것도 아주 대박.
맞아요, 맞아요.
어, 어, 싹 싸서, 음.
이걸로 그냥 그 보통 차 그 셀프 세차장 가갖고 에어건 청소하시잖아요.
하잖아요. 예, 예, 예.
이걸로 하면 돼요.
이걸로 하면 돼.
<laughs>
아, 아, 꿀정보 아주 좋아요.
<laughs>
오늘 늦게막게 와가지고 오늘 사실은 오는 날 아닌데, 응.
아, 저 오, 토요일 날은 바빠서 보통 안 나타나요, 키핑장에.
못 오는데 원래. 어, 그
근데 짱이 언니를 보려면 토요일만 볼 수 있어요.
일부러 보러 왔어?
네, 그래서 저기 오복 사장님한테 왔냐고 물어보고 왔어요.
어이, 짱. 응. 아, 그랬어?
네.
아유, 이뻐라. 고마워요. 이 여러 가지 일도 하엽 정리도 작업이 벌써 호두마님께서 달려들어서 하니까, 야, 이게 다 타고났거든요. 깔끔진, 깔끔한 거는 진짜 우리 키핑장에서 이분 따라올 분은 없어요.
<laughs>
너무 깨끗하고 잘 되는데 올 때마다 이렇게 하엽 정리도 해주고 좋은 정보도 주고, 저 분갈이 할 때요 옆에서 흙도 털어주고 친구도 해주고 동무도 해주고, 저보다 훨씬 어려요. 어린데, 음, 요렇게 진짜 너무 좋은 이웃님 만나가지고 제가 도움을 너무 많이 받는답니다.
<laughs> 아유, 감사하죠.
너무 고마워요. 음, 다음번에, 어, 다음번에 호도맘님 거 이쁜 애기들도 한번 영상에 한번 담아볼까요?
저도 <laughs> 그럼 감사하죠.
어, <laughs> 알겠어요.
저야. 저야 뭐 맨날 이렇게 설렁설렁 찍으니까.
음. 어, 아니, 사실은 이 키핑장에 그전에는 의원님들 거 많이 찍고 했는데 이게 좀 쉽지가 않거든요.
어. 네. 맞아요.
이야기도 많고 또 숫자가 많을수록 좀 그런 게 있어요.
네.
왜 키핑장 이웃님 걸 안 찍을까 하고 구독자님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이런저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제가 일률, 일률적으로 워낙 여기가 지금 회원님이 한 삼사십 명 되거든요. 그중에서 다 찍을 수는 없는 거고, 그렇다고 누구 선별해서 찍으면 말이 많이 있습니다.
맞아요. 서로들 질투를 해요.
그래서 어. 어, 그래서 아예 안 하는데 우리 호도맘님은 유튜브도 하시고 제 바로 옆 테이블, 저 테이블이에요.
왜 내 거는 하고.
얼마나 깔끔한지 제가 언제 한번 기회에서 하면서 예쁜 아이들 보여드리고, 그 정리정돈 상태 있죠. 그런 것도 좀 키핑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한번 담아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인사 좀 같이 할까요? 자, 한 주간 동안 행복하시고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어, 고마워요.
네.
<laughs>